노부부의 마지막 여행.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처음 만난 것도 봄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사월 동네 공원에 진달래가 한창일 때였지요. 그때 당신은 내 이름조차 몰랐어요. 그저 친구 소개로 만난 어색한 청년이었을 뿐이었습니다. 키가 크고 말수가 적은 사람. 첫인상은 무뚝뚝해 보였지만 눈빛만큼은 참 따뜻했어요. 근데 이상하죠. 평생을 함께 살았는데 이제는 당신 얼굴이 흐려져요. 아니, 흐려진다기보다는 너무 많은 표정이 겹쳐서 어떤 게 진짜 당신인지 모르겠어요. 스물다섯 살의 당신, 서른다섯 살의 당신, 쉰 살의 당신, 예순다섯 살의 당신. 다 달라요. 하지만 전부 당신이죠. 창가에 앉아 낡은 사진 한 장을 바라봅니다. 사진 속엔 젊은 시절 우리 둘이 해변에서 찍은 모습이 있어요. 두 사람 모두 수줍게 웃고 있습니다. 저는 하얀 원피스를 입었고 당신은 반팔 셔츠를 입었어요. 세월의 무게로 사진은 바래졌지만 그 속의 설렘만큼은 여전히 생생합니다. 의사 선생님이 그러더군요. 이제 제 심장이 많이 약해졌다고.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다고요. 부정맥도 심해졌고 혈액순환도 원활하지 않답니다. 그 말을 듣고 병원을 나오는데 다리에 힘이 쭉 빠지더군요. 집에 오는 버스 안에서 문득 생각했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여행 한 번 더 가야겠다고. 창밖으로 지나가는 풍경을 보며 계속 생각했어요. 어디로 가야 할까? 무엇을 봐야 할까? 그리고 무엇을 남겨야 할까? 떠나는 게 무서운 게 아닙니다. 그 사람 혼자 남는 게 무서워요. 오십 년을 붙어 살았는데 어떻게 혼자 지내겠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만의 추억을 하나 더 만들고 싶었습니다. 당신이 혼자 남았을 때 그 추억이 조금이라도 위로가 되길 바라면서요. 다시 길을 나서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설거지를 하다가 말을 꺼냈습니다. 여행을 가자고. 당신은 거실에서 신문을 보고 있었지요. 신문을 내려놓고 안경 너머로 저를 봤어요. 의아한 표정이었습니다. 여행은 무슨 여행이냐고 투덜거렸어요. 이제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안 좋은데. 작년에 계단에서 넘어진 이후로 무릎도 좋지 않다고 했지요. 하지만 저는 말했습니다. 당신 다리보다 내 심장이 먼저 멈출 것 같다고. 지금 아니면 다시 못 갈 것 같다고. 제 목소리가 평소와 달랐을 거예요. 간절하고 애절하고 절박했을 겁니다. 당신은 제 눈을 보더니 무언가 심상치 않다는 걸 느낀 것 같았어요. 한숨을 쉬며 어디로 가냐고 물었습니다. 속초요. 우리 신혼여행 갔던 곳. 설악산도 다시 가보고 바닷가도 가고 싶어요. 그때 그곳에서 찍었던 사진이 아직도 서랍 속에 있다고 말했지요. 당신은 잠시 생각하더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다락방에서 낡은 가방을 꺼냈습니다. 한때는 빨갛던 가방은 이제 색이 바래 분홍빛에 가까워졌어요. 모서리는 해지고 지퍼는 뻑뻑했지만 아직 쓸만했습니다. 이 가방 하나에 우리 부부의 여행 역사가 담겨 있었지요. 옷을 챙기기 시작했습니다. 편한 옷, 따뜻한 옷, 예쁜 옷 한 벌. 약도 챙겼어요. 심장약, 혈압약, 소화제. 요즘은 약 먹는 게 밥 먹는 것만큼 중요해졌습니다. 당신도 투덜거리면서 자신의 짐을 챙겼어요. 오십 년을 함께 산 부부는 말하지 않아도 알았습니다. 이번 여행이 뭔가 다르다는 걸. 어쩌면 마지막일지도 모른다는 걸. 차고로 내려갔습니다. 먼지가 쌓인 오래된 차가 서 있었어요. 이십오 년은 탄 차. 아이들 대학 보낼 때 샀던 그 차입니다. 그때 당신이 이 차 사려고 얼마나 오버타임을 뛰었는지 몰라요. 주말도 반납하고 명절도 반납하고 일했지요. 이 차를 타고 아이들과 여행을 많이 다녔습니다. 경주도 가고 부산도 가고 강릉도 갔어요. 아이들이 뒷좌석에서 노래 부르고 떠들던 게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다들 장성해서 바쁘게 살고 있습니다. 시동을 걸었습니다. 엔진 소리가 거칠었지만 힘차게 돌아갔어요. 차는 늙었어도 아직 달릴 수 있었습니다. 우리처럼 말이에요. 내비게이션 대신 낡은 지도를 펼쳤습니다. 종이 지도는 이제 박물관에나 있을 법한 물건이 되어버렸지만 우리는 이게 더 익숙했어요. 국도로 가기로 했습니다. 고속도로보다 시간은 더 걸리지만 주변 풍경을 보며 가고 싶었거든요. 차가 천천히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우리 집을 벗어나 골목길을 지나 큰 도로로 나왔습니다. 그 길은 낯설지 않았습니다. 젊은 날 아이들과 함께 떠났던 그 길이었으니까요. 길가의 나무들도 지나가는 마을들도 멀리 보이는 산들도 모두 익숙했어요. 세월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것들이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천천히 갔어요. 서두를 이유가 없었습니다. 오히려 천천히 가는 게 더 좋았어요. 하나하나 눈에 담고 싶었거든요. 길가에 핀 들꽃도 하늘을 나는 새들도 논밭에서 일하는 사람들도. 벚꽃이 흩날렸습니다. 사월의 벚꽃은 언제나 아름다워요. 매년 피는데도 신기합니다. 우리는 매년 늙는데 벚꽃은 매년 새로 태어나는 것 같았어요. 생명이란 참 신비로운 거지요. 라디오를 켰습니다. 옛날 노래가 흘러나왔어요. 칠십 년대 가요. 당신이 좋아하던 노래였지요. 나도 모르게 따라 불렀습니다. 당신도 작은 소리로 흥얼거렸어요. 우리는 가끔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곤 했습니다. 오십 년을 살아도 여전히 설레는 게 신기했어요. 잊혀진 추억의 도시. 속초에 도착한 건 오후 세 시쯤이었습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중간에 졸음이 와서 잠깐 쉬기도 했고 점심도 천천히 먹었거든요. 하지만 괜찮았습니다. 서두를 이유가 없었으니까요. 주차장에 차를 세우고 거리로 나왔습니다. 거리엔 젊은 연인들이 넘쳐났어요. 형형색색의 옷을 입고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는 그들을 보면서 우리는 자신들의 젊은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우리도 저랬었지요. 카메라 들고 다니며 사진 찍고 손잡고 걷고 아이스크림 먹고. 거리는 많이 변했습니다. 옛날에 있던 가게들은 대부분 사라지고 새로운 가게들이 들어섰어요. 카페도 많아졌고 음식점도 세련되게 바뀌었습니다. 관광객도 예전보다 훨씬 많았어요. 천천히 걷다가 갑자기 당신이 멈춰섰습니다. 무언가를 발견한 듯한 표정이었어요. 저도 당신이 바라보는 곳을 봤습니다. 저기 저 카페 아직 있네요. 사십 년 전 그 카페가 아직도 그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간판은 바뀌었지만 건물은 똑같았습니다. 이 층짜리 낡은 건물. 일 층이 카페였지요. 우리는 서로를 보며 웃었습니다. 정말 아직도 있네 라고 말하며 카페로 들어갔어요. 문을 열자 종소리가 울렸습니다. 안은 현대적으로 리모델링 되어 있었어요. 예전의 낡은 테이블과 의자는 사라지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바뀌었습니다. 하지만 창문 너머로 보이는 풍경은 똑같았어요. 바다가 보이는 그 자리. 젊은 여성이 우리를 맞았습니다. 밝은 미소로 주문을 받으러 왔어요. 커피 두 잔을 주문하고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이 카페 오래됐냐고. 할머니가 천구백칠십 년대에 시작한 카페를 이어받았다고 했어요. 거의 오십 년 전부터 이 자리를 지켜온 카페였던 겁니다. 커피가 나왔습니다. 김이 모락모락 나는 따뜻한 커피. 한 모금 마셨어요. 그 맛은 달지도 쓰지도 않았습니다. 그냥 우리의 세월 같은 맛이었어요. 응, 당신이 나한테 처음 커피 사줬던 곳이에요. 사실 그때도 커피가 너무 써서 반도 못 마셨거든요. 커피를 처음 마셔봤던 저는 이게 왜 맛있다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당신이 그런 저를 보고 웃으면서 설탕을 잔뜩 넣어줬지요. 다섯 스푼이나. 그래도 마셨습니다. 당신이 사준 거니까. 그게 제 인생 첫 커피였거든요. 그 후로 커피를 좋아하게 됐어요. 매일 아침 당신에게 커피를 타주는 게 제 일과가 됐습니다. 오십 년 동안 하루도 거르지 않고 커피를 타줬어요. 창밖을 봤습니다. 바다가 보였어요. 파도가 철썩철썩 밀려왔다 물러갔습니다.
갈매기들이 날아다녔지요. 우리는 오랫동안 앉아 있었습니다. 커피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그때 그 시절 이야기를. 우리는 늙어가면서 잊은 게 참 많아요. 어제 저녁에 뭘 먹었는지도 가물가물하고 약 먹었는지도 기억 안 나고 아침에 뭐 하려고 했는지도 잊어버립니다. 근데 마음은 이상하게 기억하더라고요. 오십 년 전 그날의 떨림, 그날의 달콤함, 그날의 설렘을. 몸은 늙어도 마음만큼은 아직 스물다섯입니다. 카페를 나와 해변으로 향했습니다. 손을 잡고 걸으며 파도 소리를 들었어요. 모래사장에 발자국을 남기며 걸었습니다. 파도가 밀려와 발자국을 지웠지만 다시 발자국을 남겼어요. 그렇게 반복했습니다. 석양이 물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늘이 주황빛으로 붉은빛으로 변했어요. 바다도 하늘색을 반사해 아름다웠습니다. 우리는 그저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산 아래의 바람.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났습니다. 설악산으로 향하기 위해서였어요. 아침 공기는 상쾌했고 하늘은 맑았습니다. 좋은 날이었어요. 설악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예전엔 사람이 많지 않았는데 이제는 관광객으로 붐볐어요. 등산로로 들어섰습니다. 예전처럼 정상까지 오를 순 없었습니다. 무릎도 아프고 숨도 차고 체력도 예전 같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래도 함께 걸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 충분했습니다. 산길은 예전보다 훨씬 더 잘 닦여 있었습니다. 계단도 만들어지고 난간도 설치되고 표지판도 곳곳에 있었어요. 하지만 우리의 다리는 예전보다 훨씬 더 무거웠습니다. 천천히 걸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주변의 나무들을 보고 새소리를 들으며 걸었어요. 봄이라 신록이 아름다웠습니다. 나뭇잎들이 햇빛을 받아 반짝였어요. 한참을 걸었을 때 숨이 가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답답하고 호흡이 거칠어졌어요. 심장이 빨리 뛰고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더 이상 오르기 힘들었어요. 병수 씨, 나 여기까지만 올라갈게요. 당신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괜찮냐고 물었어요. 그냥 내려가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집을 부렸어요. 아니에요. 조금만 더 가면 예전에 우리가 앉았던 벤치가 있어요. 거기까지만 가요. 당신이 제 팔을 잡았습니다. 단단하게 하지만 부드럽게. 그리고 말했어요. 천천히 가자고. 자기가 부축할 테니 걱정 말라고. 천천히, 아주 천천히 걸었습니다. 한 걸음 한 걸음이 힘들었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젊은 시절엔 당신이 앞서고 제가 뒤를 따랐습니다.
당신은 성큼성큼 빠르게 걸었고 저는 숨 가쁘게 뒤따라갔지요. 가끔 뒤돌아보며 빨리 오라고 재촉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어요. 제가 당신의 손을 꼭 잡고 당신은 제 걸음에 자신의 걸음을 맞췄습니다. 누가 누구를 이끄는지 알 수 없을 정도로 우리는 하나처럼 움직였습니다. 드디어 벤치에 도착했습니다. 나무로 만든 오래된 벤치. 페인트가 벗겨지고 이끼가 낀 벤치였지만 아직 튼튼했어요. 그때 우리가 앉아서 김밥을 먹었던 바로 그 벤치. 앉자마자 한숨이 나왔습니다. 다리가 후들거렸어요. 바람이 불었습니다. 시원한 산바람. 나뭇잎들이 바람에 흔들렸고 새들이 지저귀었습니다. 산새 소리가 아름다웠어요. 당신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지금 많이 아프냐고. 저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고민했어요. 그리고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가끔 가슴이 콱 막히는 것 같다고. 숨쉬기 힘들 때가 있다고. 밤에 잠을 자다가 깨는 일도 많아졌다고. 왜 진작 말하지 않았냐고 물었습니다. 화난 것처럼 들렸지만 사실은 걱정하는 목소리였어요. 저는 대답했습니다. 말하면 당신이 걱정할까봐. 당신도 혈압 높고 당뇨 있는데 제 걱정까지 하면 몸이 더 안 좋아질까봐 그랬다고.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산새가 울었고 바람이 불었어요. 저 멀리서 다람쥐가 나무를 타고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저는 말했습니다. 행복했다고. 당신이랑 산 오십 년 하루도 후회한 적 없다고. 그날 산바람은 따뜻했습니다. 마치 우리 둘만 남은 세상을 감싸주듯이. 봄날의 산은 생명으로 가득했고 우리는 그 생명의 일부였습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벤치에 앉아 있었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손을 잡은 채로. 어쩌면 그게 가장 깊은 대화였는지도 모릅니다. 바다로 향하는 길. 산에서 내려온 우리는 해변의 작은 펜션으로 향했습니다. 미리 예약해둔 곳이었어요. 성수기도 아니고 평일이라 조용했습니다. 바다가 보이는 방을 예약했어요. 창문을 열면 파도 소리가 바로 들리는 곳. 방문을 열었습니다. 깔끔하고 아담한 방이었어요. 창문이 크게 나 있었고 작은 베란다도 있었습니다. 짐을 풀고 창문을 열었어요. 바다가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끝없이 펼쳐진 푸른 바다. 노을이 아름답게 물들었습니다. 하늘이 주황색으로, 분홍색으로, 보라색으로 변했어요. 구름도 노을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우리는 베란다로 나가 의자에 앉아 바다를 바라봤어요. 잠시 침묵이 흘렀습니다. 노을을 보며 각자 생각에 잠겼어요. 저는 이제 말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다고. 용기를 냈습니다. 당신 나 있잖아요. 당신이 돌아봤습니다. 응 하고 대답했어요. 저는 천천히 말했습니다. 내 병 더 심해졌어요. 의사 선생님이 그러는데 많이 진행됐대요. 이번 여행 준비하면서 몰래 검사 한 번 더 받았거든요. 심장이 많이 약해졌고 수술도 이제는 힘들다고 했습니다. 나이도 있고 심장 상태도 좋지 않아서 수술 자체가 위험하다고 했어요. 그냥 편하게 지내는 게 최선이라고. 이번 여행 아마 마지막일지도 몰라요. 당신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당장 짐 싸서 서울로 돌아가자고 했어요. 큰 병원에 가서 다시 검사받고 다른 의사의 소견도 듣고 치료 방법을 찾아보자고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이미 여러 병원을 다녀봤다고. 모두 같은 말을 했다고. 이제는 받아들일 때라고 말했어요. 우리 나이가 몇인데요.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 거라는 거 알고 있었어요. 다만 조금 빨리 온 것뿐이에요. 당신의 어깨가 떨렸습니다. 칠십 년 인생에서 처음으로 우는 것 같았어요. 남자는 울면 안 된다고 강해야 한다고 배운 세대였으니까요. 하지만 이제는 울어도 괜찮았습니다. 저는 당신의 등을 쓰다듬었습니다. 울지 마요. 당신이 울면 나도 울 것 같아요. 힘들지 않아요. 당신이 옆에 있으니까 괜찮아요. 긴 침묵이 흘렀습니다. 파도 소리만 들렸어요. 갈매기 우는 소리도 들렸습니다. 바람이 불었고 노을은 점점 어두워졌어요. 당신이 눈물을 닦았습니다. 그럼 더 오래 걸읍시다. 오늘만큼은 천천히. 내일도 모레도 남은 모든 날을 천천히 걷자고 말했어요. 하나하나 기억하며 걷자고. 그날 밤의 바다는 유난히 잔잔했습니다. 마치 우리 마음을 알아주는 듯이. 별들이 하늘 가득 떠올랐어요. 도시에서는 볼 수 없는 수많은 별들. 은하수도 보였습니다. 파도는 자장가처럼 부드러웠습니다. 우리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건 슬픔 때문이 아니었어요. 그저 이 순간을 더 오래 기억하고 싶었기 때문이었지요. 눈을 감으면 이 순간이 사라질 것 같았어요. 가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말없이 손을 잡았어요. 마지막 아침. 다음 날 새벽 저는 조용히 일어났습니다. 당신은 아직 자고 있었어요. 피곤했을 거예요. 어제 많이 울었으니까. 조심스럽게 이불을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베란다로 나갔어요. 의자에 앉아 바다를 바라봤습니다. 여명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하늘이 점점 밝아졌어요. 어둠이 물러가고 빛이 찾아왔습니다. 파도가 잔잔하게 밀려왔다 물러갔어요. 평생 보고 싶었던 풍경이었습니다.
당신과 함께 맞이하는 마지막 일출. 가방에서 편지를 꺼냈습니다. 밤새 몰래 쓴 편지였어요. 당신이 자는 동안 화장실에 가서 썼습니다. 손이 떨려서 글씨가 삐뚤빼뚤했지만 마음만큼은 진심이었어요. 편지를 다시 읽어봤습니다. 당신, 제가 먼저 가게 됐네요. 미안해요. 같이 늙어가자고 약속했는데 당신과 함께한 인생은 봄날의 햇살 같았어요. 따뜻하고 눈부시고 때로는 너무 뜨거워서 그늘이 필요할 때도 있었지만 언제나 감사했어요. 우리 첫 만남 기억나요? 수줍어하면서도 내 손을 꼭 잡아줬죠. 그때부터 알았어요. 이 사람이 내 평생의 사람이 될 거라는 걸. 아이들 낳고 키우고 힘들 때도 많았지만 옆에 있어서 버틸 수 있었어요. 이제 나는 떠나지만 우리의 사랑은 남아요. 추억이 그 자리를 대신할 거예요. 꽃은 떨어졌지만 향기는 남아요. 내가 먼저 떠나도 당신은 꼭 다시 봄을 맞으세요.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나는 아프지 않게 갔어요. 마지막까지 바다를 보면서 당신을 생각하면서 떠났어요. 부탁이 있어요. 꼭 건강하게 오래 사세요. 아이들 곁에 있어주세요. 그리고 가끔씩 저를 기억해주세요. 사랑해요. 평생 사랑했어요. 해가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수평선 너머로 붉은 태양이 모습을 드러냈어요. 하늘이 주황빛으로 물들었습니다. 바다도 금빛으로 반짝였어요. 아름다웠습니다. 평화로웠어요. 마음이 고요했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그리고 평생의 순간들을 떠올렸어요. 처음 만난 날, 첫 데이트, 프로포즈, 결혼식. 아이들이 태어난 날, 첫걸음을 뗀 날. 모든 것이 주마등처럼 지나갔습니다. 후회는 없었습니다. 좋은 인생이었어요. 당신을 만나서 함께 살아서 참 좋았습니다. 편지를 손에 쥐었습니다. 그리고 평화롭게 눈을 감았어요. 아프지 않았습니다. 그저 평온했습니다. 해가 완전히 떠올랐습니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됐지만 저에게는 마지막 하루였습니다. 남겨진 사랑. 사랑은 끝나지 않습니다. 사람은 떠나도 사랑은 남아요. 당신은 한참 후에 눈을 떴습니다. 옆을 봤을 때 저는 없었어요. 화장실에 간 줄 알았겠지요. 하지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베란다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를 발견했어요. 의자에 앉아 바다를 바라보고 있는 저를 다가와서 불렀습니다. 하지만 대답이 없었어요. 손을 잡았습니다. 차가웠습니다. 그때 알았을 거예요. 제 손에 들린 편지를 발견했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편지를 펼쳤어요. 그리고 읽었습니다. 이게 우리의 마지막 여행이었구나 라고 말했을 거예요. 장례를 치렀습니다. 아이들이 왔고 친척들이 왔고 친구들이 왔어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빈 집은 너무 고요했어요. 오십 년 동안 함께했던 사람의 부재는 생각보다 훨씬 더 컸습니다. 하지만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편지를 읽을 때마다 다시 일어섰어요. 제가 원했던 것도 그거였으니까요. 아이들을 만나러 갔습니다. 손주들과 시간을 보냈어요. 혼자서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매년 봄이 되면 다시 그 길을 떠났습니다. 속초로, 설악산으로, 바닷가로. 함께 걸었던 그 길을. 이제는 혼자지만 혼자가 아니었어요. 매 순간순간 저를 느꼈을 거예요. 카페에 앉아 커피를 마셨습니다. 벤치에 앉아 산을 바라봤어요. 해변에서 노을을 봤습니다. 그때마다 저를 떠올렸을 거예요. 혼잣말을 했습니다. 곧 갈 거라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거기서 다시 만나면 젊은 모습으로 만나자고. 꽃은 떨어져도 향기는 남습니다. 사람은 떠나도 사랑은 남습니다. 그 사랑이 남겨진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추억이 그 자리를 대신하지요. 그리고 그 추억이 살아있는 사람을 다시 일으켜 세웁니다. 몇 년이 흘렀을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매년 봄이 되면 그곳을 찾았을 겁니다. 우리의 장소를, 우리의 추억이 있는 곳을. 그리고 언젠가 당신도 저에게 올 거예요. 우리 다시 만날 거예요. 봄날의 햇살은 따뜻합니다. 벚꽃이 흩날리고 바람이 불어요. 그 바람 속에서 저는 말합니다. 당신, 나 여기 있어요. 당신 곁에 늘 있어요. 사랑해요. 영원히 사랑해요. 그렇게 사랑은 계속됩니다. 그저 형태만 바뀔 뿐입니다. 영원히 계속됩니다. 시청자분들의 생각과 마음은 어떠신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